여긴 부산에서 좋은 입지라고 이야기하는 해운대에 천세대나 되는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 가격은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하락한 최고가격 대비 이억 육천만 원이 하락하였습니다. 구축이라 하지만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하락하였으면 높은 가격에 내 집 마련을 하신 분들은 잠도 못 주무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비싼 아파트 말고 이억대 아파트를 알아보겠습니다. 이곳뿐만이 아니라 부산 곳곳에서 많이 하락한 아파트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부산 아파트에 관심이 있으신 분이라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부산 부동산의 변화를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영상 시작 전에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삼백 세대 이상 국토부 실거래 가격 기준이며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 첫 번째는 해운대구 반여동에 위치한 센텀 롯데캐슬 일 차입니다. 이천사 년도에 입주한 아파트로 천백구십팔 세대 열세 개 동입니다. 주변 입지를 살펴보면 인지초등학교 바로 옆에 있습니다. 주변의 상권은 부족함 없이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차가 있다면 문제가 없으나 도보로는 지하철을 이용하기 어려운 입지입니다. 이십사 평 최근 거래는 최고가와 비교하여 일억 팔천만 원 하락하였으며 하락률은 마이너스 삼십구 퍼센트입니다. 매매 매물은 이억 팔천부터 전세 매물은 일억 칠천오백만 원부터 등록되어 있습니다. 갭은 일억 오백만 원입니다. 최근 실거래된 가격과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걸로 보입니다. 앞으로 나올 단지들은 가격 하락률이 점점 올라갑니다. 두 번째는 해운대구 좌동에 위치한 에스케이뷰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입주한 아파트로 천칠백이십일 세대 열여섯 개 동입니다. 주변 입지를 살펴보면 좌산초등학교 배정으로 도보 칠 분 거리입니다. 이 호선 장산역 도보 십이 분 거리입니다. 뒤쪽 산책길을 따라 청사포 바다까지 잘 연결되어 있어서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 다만 주차가 세대당 영 점 육일 대로 힘든 점이 아쉬운 점인 것 같습니다. 이십사 평 최근 거래는 최고가와 비교하여 일억 팔천만 원 하락하였으며 하락률은 마이너스 사십일 퍼센트입니다. 매매 매물은 이억 오천오백만 원부터 전세 매물은 일억 오천만 원부터 등록되어 있습니다. 갭은 일억 오백만 원입니다. 최근 실거래된 가격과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걸로 보입니다. 세 번째는 기장군 정관읍에 위치한 정관가와만사성 테라스 이 차입니다. 이천십팔 년도에 입주한 아파트로 삼백구십육 세대 열네 개 동입니다. 주변 입지를 살펴보면 반곡유치원, 반곡초등학교, 중앙중학교가 바로 앞에 위치해 있고 대형마트인 홈플러스도 차량 이동 시 오 분 거리로 이용 가능합니다. 이십오 평 최근 거래는 최고가와 비교하여 일억 팔천만 원 하락하였으며 하락률은 마이너스 사십삼 퍼센트입니다. 매매 매물은 이억 육천만 원부터 전세 매물은 이억부터 등록되어 있습니다. 갭은 육천만 원입니다. 최근 실거래된 가격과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걸로 보입니다. 네 번째는 해운대구 좌동에 위치한 경남선경입니다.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입주한 아파트로 천삼백오십팔 세대 열아홉 개 동입니다. 주변 입지를 살펴보면 좌산초등학교 배정으로 도보 칠 분 거리입니다. 이 호선 장산역 도보 십오 분 거리입니다. 뒤쪽 산책길을 따라 청사포 바다까지 잘 연결되어 있고 산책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이십일 평 최근 거래는 최고가와 비교하여 이억 하락하였으며 하락률은 마이너스 사십사 퍼센트입니다. 매매 매물은 이억 팔천만 원부터, 전세 매물은 이억 이천만 원부터 등록되어 있습니다. 갭은 육천만 원입니다. 최근 실거래된 가격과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걸로 보입니다. 다섯 번째는 해운대구 좌동에 위치한 두산 일 차입니다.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입주한 아파트로 천사백이십이 세대 열다섯 개 동입니다. 주변 입지를 살펴보면 단지 뒤에 대천공원과 장산 등산로가 있습니다. 산책하거나 산에 올라가기 좋을 것으로 보이고 단지 앞에는 해운대 도서관이 있어 도서관 이용이 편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신해운대역 도보 십 분 정도로 이용 가능합니다. 이십삼 평 최근 거래는 최고가와 비교하여 이억 이천 하락하였으며 하락률은 마이너스 사십사 퍼센트입니다. 매매 등록 매물은 이억 팔천만 원부터, 전세 매물은 일억 오천만 원부터 등록되어 있습니다. 갭은 일억 삼천만 원입니다. 최근 실거래된 가격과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걸로 보입니다. 여섯 번째는 동래구 사직동에 위치한 사직쌍용예가입니다. 이천육 년도에 입주한 아파트로 이천구백사십칠 세대 스물아홉 개 동입니다. 주변 입지를 살펴보면 예원초등학교를 바로 앞에 품고 있는 초품아 단지입니다. 사직 야구장을 비롯하여 종합운동장, 수영장이 있으며 부산어린이 대공원도 인접한 위치입니다. 생활 편의시설로는 홈플러스와 씨지브이 영화관이 있어 문화 및 필요한 물건들 구입이 수월합니다. 이십사 평 최근 거래는 최고가와 비교하여 이억 이천만 원 하락하였으며 하락률은 마이너스 사십오 퍼센트입니다. 매매 매물은 이억 구천만 원부터, 전세 매물은 이억부터 등록되어 있습니다. 갭은 구천만 원입니다. 최근 실거래된 가격보다 높은 수준으로 나와 있습니다. 전세는 크게 차이 나지 않는 걸로 보입니다. 일곱 번째는 해운대구 좌동에 위치한 해운대 상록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입주한 아파트로 천 세대 아홉 개 동입니다. 주변 입지를 살펴보면 해송초등학교가 바로 앞에 위치해 있는 단지입니다. 이 호선 장산역 도보 팔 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장산역 일대의 상권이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십삼 평 최근 거래는 최고가와 비교하여 이억 육천만 원 하락하였으며 하락률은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입니다. 매매 매물은 삼억부터, 전세 매물은 일억 오천오백만 원부터 등록되어 있습니다. 갭은 일억 사천오백만 원입니다. 지금 부동산 시장은 앞전 하락장 시기와 유사한 분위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매매 가격 지수를 보아도 계속 하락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태영건설 피에프 사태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부동산 시장은 다시 침체되고 있습니다. 침체되는 상황이 보여지니 정부에서 내놓은 카드가 있습니다. 바로 금융정책을 새로 만들었습니다. 신생아 특례대출과 보금자리론입니다. 신생아 특례대출은 앞전 영상에서 다루었으니 보금자리론만 이야기하겠습니다. 지난 특례보금자리론 대출은 일월 이십구일로 판매가 중단되었고 일월 삼십일부터 육억 원 이하 주택을 대상으로 한 보금자리론을 시작합니다. 보금자리론은 한국주택금융공사가 공급하는 장기 고정금리 분할상환 주택담보대출 상품으로 디에스알을 따지지 않고 디티아이만 따지기 때문에 소득이 적거나 신용대출이 많아서 디에스알을 충족하지 못하는 분들에게 유리합니다. 특례보금자리론의 조건을 보금자리론에 적용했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작년 구월부터 무주택자만 가능했지만 이제 처분 조건부 일 주택자도 가능합니다. 보금자리론은 디에스알을 보지 않는 장기 고정금리입니다. 디딤돌 대출이 가능하면 디딤돌 대출로 하고 보금자리론 자격이 되는 분들은 보금자리론도 살펴보길 바랍니다. 이렇게 자금을 푸는 정책도 나왔지만 자금을 조이는 정책도 있습니다. 이월 이십육일부터는 스트레스 디에스알이라는 정책으로 다시 자금의 흐름은 좋지 않을 거라 보여집니다. 스트레스 디에스알이란 이름처럼 정말 스트레스를 주는 정책 같습니다. 디에스알은 소득 대비 대출이 얼마나 되는지 나타내는 비율인데 스트레스 디에스알이란 미래의 금리가 오를 수 있으니 미래의 금리를 반영하여 금리가 더 높게 적용이 돼서 대출 한도가 줄어들게 됩니다. 총선의 선거철 영향일까요? 실현 불가능한 정책과 실현 가능한 정책들이 마구 쏟아지고 있습니다. 무지성 정책들 말고 실현 가능한 정책들을 선별하여 영상으로 제작해서 현명한 판단을 하시는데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단지 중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가치 있는 좋은 곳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내 집 마련을 한다는 것은 단지 돈을 벌기 위한 것이 아니라 미래를 설계하는 일입니다. 지금처럼 가격의 변화와 거래 상황을 파악하며 하락이나 상승 거래의 변화를 주시하여야 합니다. 변화가 왔을 때 그 시점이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올린 부동산 영상들을 살펴보시면서 함께 부동산 변화를 계속 지켜보신다면 분명 기회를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영상이 나쁘지 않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